2023년 1월 14일 연중 제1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호숫가로 나가셨다. 군중이 모두 모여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 뒤에 길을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레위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게 되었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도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이런 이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 세리들은 사회적 혐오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들이 로마 제국으로 들어가는 세금을 걷는 일을 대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처지가 혐오받는 입장이어서 그런지 예수님께서 새로운 하느님을 선포하시는 것을 듣고 남다른 감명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항상 복음의 선포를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있습니다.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예수님의 선언은 바리사이들의 믿음을 정면으로 깨부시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사이들이 받은 충격은 컸을 것입니다. 늘 혐오받고 평소에 의인이 되리라는 것을 꿈도 꾸지 못하던 세리가 하느님의 자비와 용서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세리에게 잠재되어 있는 착한 마음을 알아보시고 그의 식탁 초대에 응하십니다. 거만한 자들, 위선자들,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식탁에 끼일 자리가 없습니다. 주님, 저희의 오만함, 멸시, 판단 내리는 마음을 고쳐주시어 저희도 당신의 식탁에 함께 앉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했던 순간에 당신께서 우리를 등에 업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암흑과 같은 시간에 우리를 버틸 수 있게 했던 힘이 바로 당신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당신과 대화하고 싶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